연금을 늦게 받으면 더 많이 준다는데 그게 진짜 이득일까? 많은 시니어들이 은퇴를 앞두고 가장 많이 묻는 질문입니다. 국민연금은 수령 시기를 늦출수록 월 수령액이 늘어나지만 과연 실제로 그게 이익일까요? 오늘은 단순 계산이 아닌 현실적인 수익과 손해를 비교해보며 그 차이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63세 김모 씨입니다. 원래는 63세부터 연금을 받으려 했지만 1년 늦추면 7% 더 준다는 말을 듣고 65세로 연기했습니다. 실제로 김 씨의 월 수령액은 약 120만 원에서 138만 원으로 늘었죠. 하지만 그 2년 동안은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즉, 그 기간 동안 받지 못한 총액이 약 2,880만 원. 결국 김 씨는 2년 뒤부터 매달 18만 원씩 더 받게 되었지만 원금을 회복하려면 약 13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다시 말해 78세 이후부터가 진짜 이득인 셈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세 박정혜 씨입니다. 박 씨는 퇴직 후 바로 연금을 받을까 하다가 생활비 여유가 있어서 5년 연기했습니다. 65세부터 수령하니 월 90만 원에서 125만 원으로 늘었죠. 하지만 그 5년간 한 푼도 받지 못한 금액이 약 5,400만 원에 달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83세가 넘어야 원금이 같아집니다. 박 씨는 83세 전까지는 손해라고 봐야 한다고 말했지만 반대로 건강이 좋고 오래 살 자신이 있다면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세 번째는 62세 이모 씨 부부입니다. 남편은 바로 받고 아내는 3년 늦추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사람의 월 수령액 합계는 같았지만 아내 쪽이 70대 이후엔 월 30만 원 정도 더 받게 되면서 부부 전체 소득의 균형이 맞춰졌습니다. 이런 방식은 부부 분할 전략으로 불리며 한쪽은 조기 수령으로 당장 생활비를 확보하고 다른 한쪽은 연기 수령으로 노후 후반 수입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이 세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단순합니다. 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월 금액은 늘지만 회복 기간이 길어진다는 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손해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장수할수록 유리해지는 구조죠. 결국 핵심은 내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까 보다 은퇴 후 몇 년간 다른 소득원이 있느냐입니다. 만약 60대 초반에 다른 소득이 있다면 연기를 통해 연금 금액을 높이는 게 좋지만 생활비가 빠듯하다면 조기 수령이 현실적입니다. 연금을 늦추는 것이 무조건 이득이 아니라 개인의 상황에 맞는 수입 균형 전략이어야 한다는 뜻이죠. 앞서 이야기한 사례들이 보여주듯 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금액이 늘어나지만 그만큼 손해 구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단순히 늦게 받으면 무조건 이득이라는 말보다 언제부터 얼마를 받는 게 내 삶에 맞는가를 따져보라고 조언합니다.
이번엔 실제 수치와 전략을 기반으로 연금 수령 시기별 차이를 구체적으로 비교해 드릴게요. 먼저 국민연금의 기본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연금은 60세 이후부터 조기 수령, 65세 이후부터 정상 수령, 그리고 최장 70세까지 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 조기 수령을 하면 1년당 6%씩 깎이고 연기 수령을 하면 1년당 7.2%씩 늘어납니다. 즉, 5년을 일찍 받으면 최대 30% 감소, 5년을 늦추면 최대 36% 증가하는 구조죠. 하지만 숫자만 보고 판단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63세 기준으로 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가정해 볼까요? 그가 연금을 5년 늦춰 68세부터 받으면 월 136만 원이 됩니다. 겉보기엔 36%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63세부터 68세까지 5년간 받지 못한 총액은 6천만 원입니다. 결국 68세 이후부터 매달 36만 원씩 더 받게 되니 6천만 원을 회복하려면 약 14년이 걸립니다. 즉 82세가 넘어야 손익이 같아지는 셈입니다. 반대로 63세에 조기 수령을 선택해 94만 원만 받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5년 일찍 받으면 65세 기준보다 적긴 하지만 그 5년 동안 받은 총액이 약 5,640만 원이 됩니다. 이후에는 매달 6만 원 덜 받지만 누적 금액으로 보면 80세 이전에는 조기 수령이 유리합니다. 다시 말해 조기 수령은 단기 생활비형, 연기 수령은 장수형 전략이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포인트는 여기서 하나 더 있습니다. 단순히 연금 자체의 금액이 아니라 그 기간 동안 다른 수입이 있느냐가 진짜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63세 이후에도 근로소득이나 임대수입, 퇴직연금이 있다면 국민연금을 늦춰도 생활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완전히 끊기는 경우라면 연금을 늦추는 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연기 수령을 선택한 사람의 70%가 기타 소득이 있는 은퇴자였고 조기 수령을 선택한 사람의 절반 이상은 생활비가 부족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어떤 선택이 가장 합리적일까요? 첫째, 65세 정상 수령은 대부분에게 평균적인 선택입니다. 회복 기간이 약 12년으로 평균 기대 수명 83세 기준과 거의 일치하기 때문이죠. 둘째, 조기 수령은 생활형 은퇴자에게 유리합니다. 퇴직 직후 생활비 부담이 크거나 다른 소득이 없을 경우 금액이 줄더라도 일찍 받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셋째, 연기 수령은 장기형 건강형 은퇴자에게 유리합니다. 수명이 길수록 이익이 커지고 특히 부부 중 한쪽이 연금을 늦춰받으면 가계 전체의 소득 균형이 잡힙니다.
이 전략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조합한 예를 볼까요? 은퇴 부부가 각각 국민연금을 받는 상황에서 남편은 바로 받고 아내는 3년 연기 수령을 선택하면 어떨까요? 남편의 연금으로 초반 생활비를 충당하고 아내의 연금은 나중에 월 수입을 보강하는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소득의 변동이 줄어들고 노후 후반부로 갈수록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을 부부 분할 수령 전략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연금의 일부만 연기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국민연금은 전액이 아니라 일부를 나눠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체 연금 중 50%만 먼저 받고 나머지 50%를 연기하면 초반엔 생활비를 확보하면서도 장기적으로 수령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손익분기점이 짧아지고 세금 부담도 덜합니다. 여기에 연금저축이나 IRP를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국민연금을 바로 받으면서 개인연금은 13년 늦춰 수령하도록 설계하면 초반에는 안정적 현금 흐름을 만들고 후반에는 세후 수익이 늘어납니다. 실제 재무설계사들은 공적연금은 생활비, 사적연금은 여유자금으로 나눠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연금 수령 시점에 따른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세금 측면에서도 미묘한 차이가 생깁니다. 국민연금 자체는 비과세지만 근로소득이나 금융소득과 합산될 경우 건강보험료 산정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근로소득이 있는 동안은 연금을 늦추는 게 유리하고 은퇴 후에는 조기 수령으로 돌리는 편이 낫습니다. 이건 단순히 세금이 아니라 건강보험료까지 포함한 총소득 관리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득과 손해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통계적으로 볼 때 평균 기대수명 83세 기준으로 연금을 3년 늦추면 79세, 5년 늦추면 82세가 손익분기점입니다. 즉, 자신이 건강하고 부모님 세대가 장수했다면 연기를 고려할 만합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가 불안하거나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조기 수령이 더 현실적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수익률이 아니라 현금 흐름의 안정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기 수령은 돈을 더 받는 거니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그 더 받는 기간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장수하지 않으면 손해고 장수해야만 이득이죠. 그래서 연금 전문가들은 연금은 수익이 아니라 보험이라고 말합니다. 오래 살수록 이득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내 건강 상태와 여생 계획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현명합니다. 정리하자면 조기 수령은 즉시 현금 확보형, 연기 수령은 노후 후반 안정형, 그리고 정상 수령은 균형형입니다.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가 정답이 아니라 내 상황과 자산 구조에 맞춰 혼합형으로 조정하는 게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이제 연금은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개인별 설계의 시대입니다. 남들이 다 늦춘다고 나도 늦추는 게 아니라 내 수입 구조와 건강, 기대 수명을 바탕으로 가장 내답다운 시기를 정하는 것. 그게 진짜 현명한 연금 선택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연금을 언제부터 받으실 계획이신가요? 조기 수령이 나을지 늦추는 게 나을지 고민되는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다른 분들의 연금 선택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